플레이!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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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잠깐 잠깐. 심판 심판 심판. 한 명 심판 봐줘, 심판. 아니면 누가 이걸 해주면 내가 심판 봐주고.
심판!
너 레프레 잠깐 앉아가지고. 아, 거기 앉아 있어. 선우가 거기 앉아 있어.
형 거기 앉아서 해요, 앉아서. 형 밑에 봐주고.
오우, 뭐야. 하킴 올라주원인데? <laughs> 저 훅슛 뭐야?
사랑의 힘은 위대한가?
어우.
사랑해 여기서 갑자기.
연애하잖아.
아, 근데 사랑 받고 안 쓸 수도 있잖아.
아, 나이스 나이스.
오. 오우, 씨.
아니야 아니야, 형 형 형 형 형 형 형 주고 가, 주고 가.
그거 NBA인데? 그거 아이소리. 오케이.
칭찬하면 안 된다니까. 형 빨리 넘어가, 형건이 형. 빨리 빨리 넘어가.
아, 흥건이 형.
오, 쏘자. 아니 아니, 왜 쏘지, 왜 패스를 해 여기서.
아, 뭐야. 와. 망했다.
아니 형 슛이 아니라 그거 패스 같은데.
망했어. 어우. 박스!
박스에 박스. 잠시만요 잠시만요. 다시 할게요, 다시.
뭐야.
아, 부딪혔어.
아.
형 14초야, 14초.
어깨빵 당했네.
의욕이 넘쳐, 의욕이 넘쳐.
오.
나도 의욕이 넘쳤으면 좋겠다.
문경.
아,
아, 박스! <laughs> 오오오오.
아니 저 형 아까 쓰러지지 않았어? 왜 또 뛰고 있지? 내가 잘못 보고 있는 거 알죠, 형?
어. 그러니까
저 형 아까 저기서 쓰러졌는데?
바로 교체했는데.
이제 관절이 아프실 것 같은데. 아, 나이스 패. 와!
아!
와! 형건이 형!
아이씨.
형 수비해, 수비해, 수비해. 빨리 넘어가, 빨리 넘어가.
아, 이번엔 잘했다.
이거 에이스라니까?
어우, 씨, 날카로운데, 방금? 방금.
봉주 형이랑 잘 맞네.
그러네. 내가 잡았을 때는 안 뛰더니.
그러니까. 아이고, 아이고.
아하이. 어, 뭐야, 뺏겼어. 아우, 슛 다 들어가네.
와, 영욱이 형 발 나가지 않았어?
의심이 간다.
아. 이거 오늘 웅기랑 현우랑 안 맞는데? <laughs> 또 깨빵 당했어.
약간 웅기가 반대로 당하는 거. 오, 오늘 다치겠는데?
아! <coughs>
와.
오. 아, 반대로 돌았으면 됐는데.
그러니까 사람이 있는 대로 갔어.
아깝다. 어. 아, 손 쳤다. 어, 손 쳤는데? <laughs> 짝 소리 나는데.
어.
아하.
잡혔다. 아프다. 아프다. 형, 넘어가, 넘어가, 넘어가.
어, 우리가 이기고 있어?
아, 지고 있어요. 뭘 이기고 있어요. 새삼스럽게, 형. 지고 있는데.
아, 우리가 지고 있구나.
예, 아이, 형. 지금 지고 있어요, 형.
이기는 줄 알았지.
아.
어휴.
아이.
아, 당했다.
아.
아이, 봐봐. 저 형 아까 쓰러졌는데.
오케이.
저렇게 뛰는 게 말이 안 돼요. 저렇게 아까 쓰러졌는데 분명히 자꾸.
그러니까 발목 접주는 것 같던데 아까.
형 한 골 넣고 벌써 방전되면 어떡해요, 형건이 형. 아니. 방전되면 어떡해, 한 골 넣고. 어? 형, 속지 마, 형, 속지 마, 속지 마.
아, 형근이 형.
오펜스 파울 아니야? 지금 영삼이 형 지금 탱크로 밀었는데?
아, 어찌겠어.
오.
아.
오.
자, 5점 차, 5점 차 할 수 있다. 수비하자, 수비!
다 와간다.
여기서 따라하자면 나랑 태양이 범인이야.
<laughs> 흥근이 형이 범인인데.
아이, 수민이 형도 있네. 우리 셋이 범인이네. 따라잡히면.
흥근이 형 도움 수비.
형들 그냥 안 되면 때려요.
구경하지 말고.
어차피 자유투 주면 되지.
공격, 공격, 공격. 걷지 말고.
아이고.
아, 걸렸다, 걸렸어. 아, 아, 드리블 좋아. 잘하고 있어.
어?
오.
<laughs> 오, 하네. 맞아, 맞아, 맞아. 아.
저런 거 하면 안 된다니까. 예. 왜 수비가 더 있는데 저렇게 가고 그렇게 힘들게 쓰는 거야?
오우.
이런 건 해도 되고. 과연!
<laughs> 뭐야? 패스 질 뻔.
아, 연욱이 형 속을 뻔했는데.
아. 주현이 형이 있었네.
지금 79형들 안 보인다니까?
안 보인다, 안 보인다.
와.
아, 아.
아니, 백코트를 안 한다니까? 아니, 지금 내가 봤는데 점프 뛰면서 안 한 것 같은데? 안 붙였는데?
우리가 범인이 아니다.
아니에요, 지금 3분 남았어요.
4분 남았어?
네, 아직 모르는 거예요.
오케이.
영담이 형 때려요! 자신감 있게! 나이스!
오. 아. <laughs> 쌤쌤, 쌤쌤, 쌤쌤. 쌤쌤. 쌤쌤, 쌤쌤. <laughs> 친자반, 친자반. 어이. 살아난다. 우리 팀 살아난다.
슛! 슛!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슛! 쏴요, 쏴! 아, 왜 망설여. 막, 그냥 자신감 있게 쏘지.
이미 리듬 다 깨졌어. 어우. 좋아, 좋아. 안 막으면 싸.
점점, 점점 우리 셋이 범인이 돼가고 있다.
범인이었나봐.
어우. 아직 몰라, 아직 몰라.
야, 웅기야!
웅기 범인이다, 웅기 범인이다. 형곤이 형 범인인가?
아니, 형, 홍건이 형 안 보여, 이제. 못 잡는다니까?
아, 형곤이 형 범인. 형곤이 형 범인이야. <laughs> 아우, 잘 들어갔다.
아니, 지금 체력이 급격하게 바뀌었다니까, 조요.
주현이 형 화이팅! 아, 하드콜, 하드콜.
형! 형, 저 형 블랙이야, 블랙. 형, 저 형 심판 블랙이라고, 블랙. 감안해야 돼요.
아, 나이스, 나이스.
아우.
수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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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수비, 수비.
아니, 주현이 형, 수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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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.
주현이 형 수비.
어떻게 되고 있어?
수비. 3점 차이야.
가, 가, 가. 네가 밀어.
아, 바로 뺏겼어.
아니, 문경한테 다 뺏기는데?
야, 씨, 내려오면 그냥 바로 승진이네. 아까 못 넣었구나.
어.
오, 5점 차.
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? 쉬고 있구나.
예.
네. 아니, 형건이 형 왜 본전이 돼 있니?
오, 좋아. 아, 리바운드! 에이, 좋다. <laughs> 범인이다, 범인. 오, 살렸어. 오, 씨. 어깨빵 2명 했는데, 아. 아, 몽영. <laughs> 아!
형! 싸!
넘어졌다.
찬스다! 와!
아! 씨. 됐어!
형, 사이드, 사이드, 형, 빨리 사이드 해!
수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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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!
아니, 형, 형, 형. 형, 빨리 사이드 된다니까.